제백사십이 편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 곧 기도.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시편 백사십이 편은 견딜 수 없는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다윗의 개인인 타원시입니다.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일이 닥치면 누구에게도 말하기도 힘이 들어 계속 속에서 썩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다윗은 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자신의 억울함과 아픔을 토해놓으며 주님 앞에서 위로받길 소망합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외로웠던지 반복하여 소리를 내어 부르짖으며 기도한다고 강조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영혼까지 망가질 때까지 그냥 내버려 주셨냐고 원망하기보다 그래도 주님이 내 모든 인생을 아시고 계신다는 사실에 안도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지금 가는 길이 옳다 하더라도 원수들은 어떻게든 다윗을 실족하게 만들려고 함정을 파놓습니다. 이러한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 제 오른쪽을 봐주십시오 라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성경에서 오른쪽은 자신의 힘과 지지 기반이 되는 요소들을 말합니다. 문제는 오른쪽을 보니까 다윗을 아는 사람도 없고 피난처도 없고 자기 영혼을 돌볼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절망스러운 상황입니까? 그러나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도 다윗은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입을 벌려 부르짖으며 주가 나의 피난처시다. 주가 나를 죽은 자의 땅이 아니라 살아있는 영원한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현실을 바라보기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다윗처럼 우리도 그런 믿음으로 오늘 자기 자신에게 선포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선포해도 다윗의 삶은 여전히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 기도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자신의 한계를 발견한 그는 이제 자기 잘난 맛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한 예전에는 내가 가장 강한 줄 알았지만 그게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를 사울왕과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 배웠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자신의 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인지 칠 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영혼을 옥에서 끌어내 주신 하나님께 특별히 감사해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기 전에는 매우 외로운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영혼이 피폐해질 뿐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끊어지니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주님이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실 뿐 아니라 다윗을 외로운 탑 속에서 꺼내주셔서 악인이 아닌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의인을 새로운 가족 공동체로 삼아 주셨습니다. 다윗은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기에 진심으로 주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 영혼을 구원할 뿐 아니라 사랑하는 의인 가족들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이 시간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